반갑습니다 여러분, 전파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쇼핑몰을 하나 만들고 있는데요. 마녀공방 닷컴이라는 이제 도메인을 샀어요. 한글 도메인이잖아요. 근데 이 한글 도메인을 카페 이십사에 이제 로-, 만-, 어, 연동을 시키고 네이버 로그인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네이버 로그인 연동 중에 자꾸 이런 식으로 로그인 할 수 없다 라는 창이 떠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 카페 이십사에 요거를 보고 해결을 하시면 대부분 해결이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쇼핑몰에 아예 한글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마녀공방 닷컴으로 제가 해놨어요. 이 마녀공방 닷컴으로 해놓으니까 이 완전 한글 도메인이잖아요. 이러니까 아예 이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. 먼저 이 마녀공방 닷컴 이렇게 하-, 만든 다음에 이거 연동을 할 때 네이버 디벨로퍼에 가서 이제 내 애플리케이션에서 에이피아이 설정에 가잖아요. 이것까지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어, 카페 이십사 매뉴얼을 보고 하시고요. 에이피아이 설정 쭉쭉 내리다 보면은 요 서비스 유알엘이랑 이 네이버 로그인 하는데 여기가 나오거든요. 근데 보면 여기에 제가 원래는 자동으로 설정이 마녀공방 닷컴 이렇게 돼 있었어요. 근데 이런 식으로 되면은 로그인이 전혀 안 되더라고요. 어떻게 해야 되냐. 근데 이 한글 유알엘이잖아요. 근데 이 마녀공방이 실제로는 이 한글이 이제 한글로 작용을 안 해요. 작동을 안 해요. 내부적으로 컴퓨터 안쪽에서 돌아갈 때는, 서버에 돌아갈 때는 영어와 특수문자 조합으로 해가지고 이게 서버에 들어가서 처리가 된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원래 실제 이 마녀공방이라는 한글이 가지는 실제 코드를 찾아야 돼요. 어떻게 찾냐? 뭐 푸니코드라고 하거든요. 푸니코드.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일 쉬운 거는 챗지피티에다 물어봐요. 마녀공방 닷컴의 실제 푸-, 푸니코드 알려줘 라고 쓰면은 보면 얘가 이렇게 짜서 줘요. 그러면은 마녀공방 닷컴은 요런 푸니코드를 사용합니다. 그래서 요거를 복사해다가 이 네이버 디벨로퍼 에이피아이란에 요거를 붙여 넣는 거예요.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붙여 넣는 거예요. 여기 아래 요 부분도 원래 다 한글로 돼 있었는데 제가 한글로 된 걸 다 영어로 바꿨어요. 그렇게 해서 다 바꾼 다음에 수정을 누르시면은 실제로 이제 이 홈페이지에서 네이버 로그인이 된다. 이게 별거 아닌데 저도 이것 때문에 꽤 헤맸어요. 왜 연동이 안 되지 하고. 근데 진짜 별거 아닌데 이 한글로 도메인을 사신 분들, 보통 이제 영어로 사니까 큰 문제가 없이 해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약간 시니어들을 대상으로 해서 좀 할 거라서 일부러 한글 도메인을 샀더니 이런 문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은 좀 처리하라고 정보 공유차 올려봅니다. 예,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전파남이었습니다. 안녕.